여러분, 올뉴 말리부의 지금 키를 보고 계십니다. 키는 이런 형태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일반 현대차나 기아차나 쌍용차 이런 데서 볼 수 있는 키의 모습과는 좀 확연히 다른 것 같아요. 일단은 문 열리고 닫히는 버튼, 그 사이사이 중간에도 크롬이 배치가, 세 개의 크롬이 배치가 돼 있어 가지고 어떤 그 버튼의 기능들을 분류하기 위한 올뉴 말리부 2.0 터보 LTZ 프리미엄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차의 경쟁 차종으로는 LF 소나타, K5, SM6 이렇게가 있고요. 종전에 볼 수 있었던 8세대 말리부의 투박한 모습을 이제 과감하게 떨쳐버리고 공격적인 레이아웃과 미국 브랜드 고유의 감각을 지닌 상태로 신모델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뒷좌석에서 앞모습, 앞열의 지금 모습을 잠시 응시하고 있는데요. 그 대시보드의 형상과 그 센터 fascia 컨트롤 패널의 형태를 종전에 비해서 전보다 좀 딱 탔을 때, 올랐을 때 쾌적함이 많이 좀 더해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스티어링 휠 하단으로 보시면 무릎 공간도 전보다 공간감을 확보하기에 노력을 많이 기울이지 않았나, 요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센터 fascia의 요런 형태의 디자인을 잠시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검색해 보니까 wrap around 디자인을 요번에 이제 새롭게 적용했다고 하네요. 입체적이고 약간 이제 표면 처리 자체도 전보다는 많이 신경을 많이 기울인 것 같은 느낌. 무엇보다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듯이 공간감이 많이 넓어진 게 몸으로 이렇게 몸소 딱 느낄 수가 있어요. 딱 차에 올랐을 때 그 부분은 좀 칭찬을 해줄 그런 소지가 분명히 있지 않나, 요렇게 생각이. 지금 이제 보고 계신 공간이 2열인데요. 2열에 앉았을 때 그 2열 공간도 1열 공간 못지않게 많이 좀 넓어진 게 아닌가, 요런 생각이 듭니다. 덕분에 이제 말리부에 이제 말리부를 구입하실 예정이나 혹시나 이제 말리부를 구입하신 분들에게는 상당히 이제 공간감이 매력적으로 다가오지 않나, 이런 이제 판단을 해봅니다. 휠베이스가 이제 요런 그 공간감을 주는 이유는 휠베이스가 전보다 이제 늘어났기 때문에 이런 이제 공간감을 제공할 수 있는 거고요. 정확한 그 휠베이스는 여기 자막에 수치상으로 나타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뒷열 에어 벤트의 모습이고요. 에어 벤트 모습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 크롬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 약간 이렇게 너무 반짝반짝 거리는 소재보다는 반무광 형태의 그 실버 재질을 사용했으면 좋지 않았나, 그런 식으로 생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 알루미늄 재질의 그런 타입이 더 좋지, 지금 요런 그 너무 반짝반짝거리는 크롬은 좀 개인적인 취향은 아니에요. 여러분도 그렇죠? 여기는 지금 그 뒷좌석의 도어 트림인데요. 열선 시트는 1단으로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이제 우드 그레인은 상대적으로 좁은 면적이 이렇게 사용된 것을 여러분 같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런 지금 도어 캐치는 아까 이제 에어 벤트 옆에 그런 마감했던 형태로 크롬으로 지금 되어 있는, 후석 그 팔걸이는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요런 형태 약간 아령하고 비슷한데 아령 하나가 콕 박혀 있는 그런 인상을 주는 팔걸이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뭐 따로 뒷좌석에서 이제 뭐 버튼이라든지 열선이 이쪽에 이제 내장되어 있다는 그런 방식은 아니고요. 일단은 이쪽에는 컵 홀더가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앞좌석 팔걸이는 이런 형태로 이제 가운데를 가로지르는 스티치 라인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박음질이 실제 만져보니까 상당히 촘촘하고 견고하게 돼 있다, 그런 느낌을 줍니다. 쉐보레차의 그 승용 라인업을 살펴보시면 그 가장 하이 트림 경차로 스파크, 그 위에 소형차, 뭐 아베오 요런 라인이 있고요. 그 위에 이제 말리부랑 대형차로는 임팔라가 있는데, 지금 중형차인 트림에 걸맞게 착좌감은 뭐 딱 앉았을 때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착좌감은 딱 이제 중형에 걸맞는 그런 정도의 착좌감을 지니지 않았나, 실제 앉아본 결과 그런 인상을 줍니다. 기어 노브 주변입니다. 기어 노브는 요런 형태로 그 운전석 중심으로 기어 노브가 배치가 된 모습이 보이고요. 그리고 뒷좌석에 이제 아령 형태의 그 컵 홀더가 있었는데, 마찬가지로 기어 노브 옆에도 아령 형태의 지금 컵 홀더가 이렇게 배치된 모습이 볼 수 있고요. 전반적으로 좌측에 치우친 이제 기어 노브 형태와 우측에 지금 컵 홀더가 자리한 형태, 요런 레이아웃은 상당히 많이 쓰는 레이아웃 구조를 지금 지니고 있고요. 기어 노브 뒤편으로는 이렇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어 노브 상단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뭐 수동으로 아무튼 뭐 오토로 갈 때도 물론 있으시겠지만은 그 미션을 수동으로 변속, 인위적으로 변속할 때 플러스 마이너스를 사용해서 변속이 가능하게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배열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기어 노브 앞쪽으로는 VDC, 그리고 이제 주차를 나타내는 그런 버튼들이 자리하고, 전반적으로 센터 fascia에는 우드 그레인이 많이 삭제가 되어 있는 반면에 지금 그 기어 노브 주변에 이렇게 이제 우드 그레인이 배치가 돼 있다 보니까 약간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요인이 되지 않았나. 그 기어 노브 옆에, 그리고 양쪽 그 문 옆에 트림에, 그리고 뒷좌석, 요렇게 총 4군데의 이제 우드 트림을 만나볼 수가 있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그 스티어링 휠 뒤편으로 지금 버튼 시동이 저렇게 자리하고 있는데, 레이아웃의 디자인상 그 버튼 시동 그 위치가 조금 애매모호하게 위치가 돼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한번 해. 이 차는 이제 LTZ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쉐보레 차를 알 수 있는 쉐보레 영문 로고에 그런 게 이제 도어 스카프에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고, 그 도어 스카프 옆으로 시트 쪽으로 시선을 잠시 옮겨 보시면 이렇게 운전석을 조절할 수 있는 파워 시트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플라스틱으로 그냥 투박하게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이 아무래도 그 중형차이기 때문에 그 고급 소재를 쓸 수 없다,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그 파워 시트는 반대편에도 이제 버튼이 자리하고 있어 가지고 조수석도 파워 시트로 조절할 수 있다. 근데 다만 아쉬운 거는 조수석에는 지금 walk-in 스위치가 없어 가지고 운전석에서 조절할 수 없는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에요. 스피커는 보스 오디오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보스 로고가 딱 들어가 있죠. 파워 윈도우에 있는 버튼을 잠시 살펴보시면 조수석과 운전석만 이제 오토 타입으로 되어 있다. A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 영문으로요. 그리고 뒷좌석은 오토 타입은 아니고 약간 미국차의 그런 요런 버튼 배열이나 그런 걸 봤을 때도 미국차의 그런 감성이 많이 묻어나있지 않나. 좀 되게 전반적으로 이제 느낌은 좀 투박하다. 세련미보다는 투박함이 물씬 묻어나는 그런 형태의 그 버튼류의 배치를 외국 수입차에서 볼 수 있듯이 이쪽에 좌측에 이제 전조등 조절을 끌 수 있고 이제 켤 수 있고 미등 켤 수 있고 그런 버튼이 좌측에 자리하고 있고요. 약간 다이얼 그 조작감이 좋게 이렇게 오돌토돌 그렇게 이제 마무리를 된 것을 볼 수, 핸들 버튼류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배열이 된 걸 볼 수 있고요. 가운데는 이제 쉐보레임을 상징하는 요런 엠블럼이 콕 박혀 있고, 지금 이쪽으로는 지금 핸들 열선, 선 이탈 방지, 앞차와의 간극이 있을 때 그냥 전방 추돌 감지 그런 기능이 이제 내장이 된 걸 볼 수 있고, 왼쪽에 일반적으로 이제 우측에 크루즈 컨트롤이 많이 들어간 형태도 많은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좌측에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비, 그리고 타이어 공기압, 엔진 오일이 얼마 정도 이제 그렇게 돼 있는지 checking할 수 있는 그 게이지가 있고요. 그리고 주행 가능 거리, 트립, 평균 연비, 속도, 그런 식으로 모니터링이 가능해요. 그 센터 fascia 양옆으로 요런 이제 스티치가 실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런 크롬하고 맞물려서 여기 타공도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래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지 않나. 이렇게 디테일을 살펴보면은 좀 고급진 흔적이 곳곳에 묻어납니다. 이렇게. 자, 운전석에서 후면을 바라봤을 때 뒷열 legroom 공간을 봤을 때의 모습이고요. C pillar 쪽유리 창이 있어요. 지금 좌우측을 보시면 저렇게 쪽유리가 이제 좌우측에 자리하고 있어서 이 차가 상당히 좀 길다, 이렇게 휠베이스가 길게 제작이 되었구나, 그 쪽유리만 보더라도 그 부분을 좀 짐작 가능케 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여러분 지금 올뉴 말리부의 엔진룸을 보고 계십니다. 캐디락 ATS나 카마로에 올라가는 프리미엄 엔진을 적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2.0 터보 엔진의 최고 출력은 253마력 36토크, 캐디락 ATS 카마로에 올라가는 프리미엄 엔진을 적용했습니다. 연비는 공인 연비가 그 도심에서 9.4, 그리고 이제 고속도로에서는 14 정도의 연비를, 그 그릴 자체가 dual port 크롬 그릴이 이제 적용이 돼가지고요. 좀 어떤 종전의 그 투박한 모습에서 그 카마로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적인 요소가 많이 가미되지 않았나, 8세대에서 이제 이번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가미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테일 램프에도 지금 이제 LED를 사용함으로써 시인성을 상당히 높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후진등 전구 타입의 이제 후진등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촘촘하게 이제 LED 라인이 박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하단으로는 이렇게 이제 EL 타입의 그런 이제 점등 형태가 자리한 걸 볼 수 있고요. 전반적인 형상은 약간 이제 삼각형이 약간 누워있는 듯한 느낌의 그런 테일 램프 디자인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 앞모 앞에 달린 이제 헤드램프와 뒤에 달린 테일 램프가 약간 이제 비슷한 형태의 모양으로 이제 앞뒤가 이렇게 잘 조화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